농협 관계자를 고발합니다. 이 썩은 새끼들이, 응? 농협 보험 되는데 암이 걸려가지고 했는데도 보험이 안 된다고 농협 관계자가 지랄 염병을 하네. 발뺌을 하네. 이 도둑놈 농협 씨발놈 새끼. 응? 유방암이 걸렸는데 적용이 되는데 600이 나오는데 안 나온다고 농협 관계자가 지랄 염병을 해. 응? 말을 씹혀가지고 막 목만 아프고 머리만 아프게 하고 막 지랄 염병 들어네. 응? 아예 고소할 것도 없어. 신고할 것도 없어. 너무 씨발 너무 농협 개 같은 직원들 본사에서 짜고 막, 응? 직원들끼리 막 짜고 막 말을 시키고, 응? 그랬었네. 힘만 빼게 만드네. 농협 다시는 농협보험 들지 마요. 사기꾼 농협이니까. 내가 겪었어요. 절대 농협에서 이렇게 적금 같은 거 들지 말고 하세요. 세상 유방암이 걸려가지고 적용이 되는데 안 된다네. 응? 내가 적용이 되니까 내가 맞지. 응? 적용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되면서 내가 와? 응? 하다 진짜 즐기네 진짜. 하다 농협 진짜 도둑놈 새끼들만 있네 진짜. 앉아있네. 본사에서 심사가 들어갔으면 직인 생략이 심사자의 도장이 찍혀져 있어야 되잖아. 없어. 안 찍혀져 있어. 근데 뭔 그게 정상적인 저기 그 심사야? 정상적인 심사가 아니잖아. 나이롱이잖아. 나이롱 직원만 앉아있고. 그렇게 해가지고는 나이롱 직원 앉아있게 해가지고 50, 60대 얼마나 등쳐먹고 먹었겠어. 응? 젊은 사람이야 저기 지식이야 조금 있으니까 근다 쳐도 노인네들 상대로 막 그냥 보험 들게 해가지고 얼마나 사기 쳤겠냐고. 아이고 힘만 빠지네 진짜. 내가 지금 어? 하도 힘 파게가지고 머리 아프고 해서 녹음을 시켜갖고 왔는데 소리가 너무 적게 해가지고는 크게 틀어놓고 할 수가 없네. 하루 종일 들으려고 해도 소리가 적어가지고. 아유, 농협 진짜 들지 마요 진짜. 솔직히 농협에서 응? 내가 2천만 원 타먹었다고 그걸 해가지고는 못 받는다고 하는데 맨 처음에 고액암이 걸렸으면 일반암, 응? 유방암, 소액암이 안 나와. 근데 내가 일반암부터 걸렸기 때문에 고액암하고는 무한이잖아. 무관이잖아, 무관. 일반암 2천만 원 탔으면, 응? 일반암에 유방암이 속해지도 않다고 하고, 응?
각각 분리되어 있으니까, 응? 유방암도 나오고, 어? 소액암이 걸려서 나와야 되잖아. 각각이니까 이렇게. 어? 일반암이 섞여져 있지도 않대. 저기 그 유방암이. 이게 저기 각각이잖아. 일반암도 2,000 받았기 때문에 유방암도 저기 1년, 2년 이내에는 300, 2년 후에는 600이니까. 응? 나와야 되는데 왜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난려. 사기치를 하고 난려. 전격 사기단을 이렇게 모집해가지고, 응? 직원들을 앉혀놓는 게 병. 응? 선량한 사람 저기, 응? 선량한 사람 이렇게 등골 빼먹으려고. 웃기는 농협이네 진짜.